자, 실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가 있어요. 자, f는 g가 된다. 자, f는 g가 된다. 서로 같은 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두 개 있었죠. 네, 첫 번째는 뭐죠? 각 함수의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요. 즉, f와 g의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아야 된다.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정의역과 공역이 같다는 게 아니라 F의 정의역과 G의 정의역이 똑같고 F의 공역과 G의 공역이 똑같다라는 얘기예요. 그다음 두 번째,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 X에 대하여. 그러니까 정의역의 원소가 100개야? 그럼 100개를 다 확인하시는 거예요. 1000개야? 1000개를 다 확인하는 거라고요. 자, 어쨌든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 X에 대하여 함수값이 똑같다라는 얘기는 fx는 gx이다. 네, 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셔야 f는 g, 두 함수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우리가 그 정의역을 설정을 하는 거죠. 네, 그러니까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에 대하여 fx랑 gx랑 같아야 돼. 즉, x에 내가 fx, x에 뭘 대입했죠? gx도 뭘 대입했을 거 아니야. 그때 fx에 대입해서 나온 값은 x제곱이 되죠. 그리고 gx에 대입해서 나온 값은 3x-2가 된다고. 얘랑 얘가 같아야 한다 이 얘기예요. 그러면 항상 같은 게 아닐 거 아니에요. 얘가 같아지는 x값이 있을 것이고 우리가 지금 서로 같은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 원소들의 전부 또는 일부만을 가져야 한다 이 얘기예요. 자, 다시 지금 fx랑 gx랑 같다는 식을 썼다고요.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 일단 풀어보죠. 얘는 이렇게 돼서 x는 1 또는 x는 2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x에 1이나 2를 넣었을 때에만 fx랑 gx랑 같다는 얘기라고요. 즉 1이나 2가 아닌 다른 값은 2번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 x에 대해 fx는 gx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걔네들은 원소로 가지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x는 1 또는 2를 가지고 정의역을 만드셔야 돼요. 그러면 1을 가질까 말까 2를 가질까 말까 선택을 하는 거죠. 그럼 1을 가질까 말까 두 가지, 2도 가질까 말까 두 가지. 그러니까 선택권이 2의 제곱개가 되겠죠. 단 정의역이나 공역은 절대로 공집합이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한 개를 빼줍니다. 둘 다 선택하지 않았을 때는 공집합이 되었을 테니 그거를 제외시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 몇 개다? 네, 세 개다. 세 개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세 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냐면 1만 원소를 가졌을 수도 있고 2만 원소로 가졌을 수도 있고 1과 2를 다 원소로 가졌을 수도 있겠죠. 네, 그런 얘기예요.
2번을 보죠. 2번에서도 이렇게 나왔죠. 자, 보세요. 지금 단 x는 공집합이 아니다. 이 부분을 지워보세요. 보이지 않게 지워봐. 그러니까 얘는 무슨 소리냐면 이 표현이 문제에서 주지 않더라도 내가 스스로 공집합은 안 돼. 그러니까 공집합은 제외를 시켜야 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문제에 나와 있지 않더라도 스스로 공집합은 제외를 시켜줘야 된다. 이 얘기라고요. 자, 그럼 f는 g가 된다. 써보죠. X 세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은 x 더하기 5를 만족하는 x만 정의역의 원소가 된다 이 뜻이라고요. X 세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6은 0이죠. 네, 인수분해하세요. 1 대입하면 안 되네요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했다는 거는 x 더하기 1. 그 다음에 x제곱. 자, 2차항의 계수가 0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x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얘는 2차니까 바로 인수분해할게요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2거나 또는 x는 3. 얘네들이 정의역의 후보가 된다 이 얘기예요. 그럼 마이너스를 넣을까 말까? 마이너스 2도 넣을까 말까? 넣을까 말까 고민한 게 3개가 있죠? 그래서 2의 세제곱인데 단 x는 공집합이 아니라고요? 그러니까 한 개를 제외시켜줍니다. 그래서 몇 개다? 네, 7개가 돼요.